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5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레위기 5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릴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만일 누구든지 저주하는 소리를 듣고서도 증인이 되어 그가 본 것이나 알고 있는 것을 알리지 아니하면 그는 자기의 죄를 져야 할 것이요 그 허물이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며, 만일 누구든지 부정한 것들 곧 부정한 들짐승의 사체나 부정한 가축의 사체나 부정한 곤충의 사체를 만졌으면 부지중이라고 할지라도 그 몸이 더러워져서 허물이 있을 것이요, 만일 부지중에 어떤 사람의 부정에 닿았는데 그 사람의 부정이 어떠한 부정이든지 그것을 깨달았을 때에는 허물이 있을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입술로 맹세하여 악한 일이든지 선한 일이든지 하리라고 함부로 말하면 그 사람이 함부로 말하여 맹세한 것이 무엇이든지 그가 깨닫지 못하다가 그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에는 그중 하나에 그에게 허물이 있을 것이니 이 중 하나의 허물이 있을 때에는 아무 일에 잘못하였노라 자복하고 그 잘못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속죄제를 드리되 양떼의 암컷 어린 양이나 염소를 끌어다가 속죄제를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의 허물을 위하여 속죄할지니라. 만일 그의 힘이 어린 양을 바치는 데에 미치지 못하면 그가 지은 죄를 속죄하기 위하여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여호와께로 가져가되 하나는 속죄제물을 삼고 하나는 번제물을 삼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속죄제물을 먼저 드리되 그 머리를 목에서 비틀어 끊고 몸은 아주 쪼개지 말며 그 속죄제물의 피를 제단 곁에 뿌리고 그 남은 피는 제단 밑에 흘릴지니 이는 속죄제요. 그 다음 것은 규례대로 번제를 드릴지니 제사장이 그의 잘못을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만일 그의 손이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두 마리에도 미치지 못하면 그의 범죄로 말미암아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를 예물로 가져다가 속죄제물로 드리되 이는 속죄제인즉 그 위에 기름을 붓지 말며 유향을 놓지 말고 그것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기념물로 한 움큼 가져다가 제단 위 여호와의 화제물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는 속죄제라. 제사장이 그가 이 중에서 하나를 범하여 얻은 허물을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그 나머지는 소제물같이 제사장에게 돌릴지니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본문은 레위기에 대한 말씀입니다. 레위기에 대한 이 배경은 우리 교회 유튜브 재생 목록에 성경 통독을 위한 성경개요 영상 레위기 편을 참조하시면 더욱 이해하시기 좋을 것입니다.
오늘은 어제 새벽기도 말씀에 의해 속죄제에 대한 세 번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본문의 구조를 함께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두 가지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은 증언과 부정과 맹세와 관련된 속죄제에 대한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7절부터 마지막 절 13절까지의 말씀은 가난한 사람을 위한 속죄제에 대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부분은 두 가지 내용으로 다시 나눠서 볼 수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제물의 종류로 나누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제물, 그리고 고운 가루 제물의 내용을 우리가 함께 읽어볼 수 있었습니다. 먼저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은 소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이 세 가지의 허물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1절은 저주에 대해 듣고 당사자나 공동체에 증언하지 않는다면 그것이 죄이며 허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아니지만 같은 레위기의 11장 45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아멘. 하나님이 거룩하시니 우리도 거룩하여야 한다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누군가를 험담하고 또 나쁜 말을 하는 것에 대해서 아무렇지 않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누군가를 험담하고 저주하는 것을 거룩한 행위라고 생각하지 않으십니다. 그렇다면 험담하고 저주하는 일은 하나님에게만 좋으신 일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당사자 몰래 험담을 하고 소위 말하는 뒷담을 하고 그들에 대한 나쁜 감정을 내려놓지 않는 것은 우리 공동체를 해칠 뿐만 아니라 나 자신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행위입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기에 우리도 거룩해야 한다는 말씀은 어떠한 강압적인 명령으로도 볼 수 있지만 아버지이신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하신다는 것은 자녀인 우리를 위한 권유, 청유일 수도 있습니다. 나만 거룩한 것이 아니라 너희도 거룩하여지기 위해 노력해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라 하는 내용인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요한복음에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게끔 합니다. 우리가 누군가의 험담을 하지 않고 또 불의를 보고 참지 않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보여주신 본이심을 이 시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하나님의 사람을 향한 사랑은 2절에 이어서 나타나게 됩니다. 율법의 시체는 부정하니 그것을 만지니 또한 부정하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부지 중에 혹시나 모르게 나도 모르게 시체를 만진 것 또한 부정하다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현대를 살고 있는 우리는 이 살아있는 생물이 죽게 되면 그 생물 안에 있는 박테리아나 세균들이 다 나와서 시체 밖으로 나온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것들을 명령하여서 시체를 만지지 않게 하신 것은 이스라엘 공동체를 지키기 위하셨음입니다. 위생적인 부분을 율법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안전을 지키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3절도 이와 같은 맥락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부정의, 그러니까 질병이나 전염 가능한 부분을 하나님께서 율법으로 금지하여서 그들을 지키신 것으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4절은 맹세에 대한 허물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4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누구든지 입술로 맹세하여 악한 일이든지 선한 일이든지 하리라고 함부로 말하면 그 사람이 함부로 말하여 맹세한 것이 무엇이든지 그가 깨닫지 못하다가 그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에는 그중 하나에 그에게 허물이 있을 것이니. 이 말씀에서 함부로 말하여 라는 단어는 그 원어의 뜻이 수다를 떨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의식하지도 못하고 자신도 모르게 맹세를 하는 경우에 그것을 깨닫지 못하다가 다시 깨닫게 되었을 때 그것이 허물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부지중에 지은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5절의 말씀 내용과 맞닿아 있습니다. 5절 말씀입니다. 이 중 하나의 허물이 있을 때에는 아무 일에 잘못하였노라 자복하고. 부지중에 죄를 지었다는 것은 우리가 언뜻 생각하기에 죄를 짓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것을 깨달아 아차 싶어서 죄를 고백하는 것으로 볼 수 있는데, 우리가 간과한 것은 바로 시간입니다. 그 부지중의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우리 속의 죄의식은 무뎌져 있을 것입니다. 뭐 어때? 이제 아무도 모를 텐데 다 까먹었겠지 뭐 라는 생각에서 아주 편하게 우리의 죄를 우리 스스로 덮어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시간에 구애받지 않는 분이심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시편의 말씀처럼 천년이 지나간 어제와 같은 분이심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시간을 초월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은 죄는 하나님 앞에 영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연약한 마음을 가진 우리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죄는 지으면 당연히 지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부지불식간에 지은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복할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 우리의 죄를 깨닫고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라 라는 말씀입니다. 얼마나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십니까? 우리의 죄에 대해 단번에 물으셔서 우리가 그 죄에 대한 책임을 지게 하셔도 되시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우리가 우리의 죄를 스스로 깨닫고 하나님 앞에 울며 통회하는 마음으로 나올 수 있게 기회를 허락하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가난한 사람을 위한 속죄제입니다. 6절 말씀에 이렇게 1절부터 5절까지 나오는 상황 가운데 지은 죄를 6절에 어린 양과 염소로 제물을 바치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7절과 11절을 보면 우리의 상황과 형편에 따라 제물을 다르게 해도 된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7절과 11절 말씀입니다. 만일 그의 힘이 어린 양을 바치는 데에 미치지 못하면 그가 지은 죄를 속죄하기 위하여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여호와께로 가져가되 하나는 속죄 제물을 삼고 하나는 번제물을 삼아. 만일 그의 손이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두 마리에도 미치지 못하면 그의 범죄로 말미암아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를 예물로 가져다가 속죄 제물로 드리되 이는 속죄제인즉 그 위에 기름을 붓지 말며 유향을 놓지 말고. 그 당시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양과 염소를 가지고 있었다거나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도 경제 활동을 했으며 노동을 통해 삯을 벌었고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노동을 하지 못해서 또 남들보다 가진 것이 적었던 사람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상황을 아시기에 이렇게 자비를 베푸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로 생각을 해보면 판사가 같은 죄에 대해서 벌금 5천만 원형을 선고했는데 어떤 사람에게는 500만 원, 또 어떤 사람에게는 50만 원으로 선고를 했다면 누가 그 판사가 공정한 판결을 내렸다고 생각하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죄를 지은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상황과 형편을 헤아리시는 자비의 그리고 공의의 하나님이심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우리는 한 가지 더 기억해야 합니다. 바로 그것은 죄에 대한 결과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셨다는 말씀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어린 양은 순결한 어린 양의 이미지뿐만이 아니라 제물에 대한 내용도 담고 있음을 여러분도 아실 것입니다. 그래서 죽어야 할 우리 대신 십자가에 달려서 몸과 살을 찢기는 고통을 받아야 할 우리 대신에 예수님께서 그 자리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희생제물로 죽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큰 사랑입니까? 우리는 그런 예수님만 바라보며 사랑이신 예수님, 자비하신 예수님 이렇게 생각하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예수님이 없었으면, 만약에 없었다면 우리가 예수님처럼 죽었어야 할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죄를 지은 이스라엘 백성 대신 제물로 바쳐진 그 제물을 우리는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죄에 대한 결과 말입니다. 8절과 9절 그리고 12절의 말씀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속죄 제물을 먼저 드리되 그 머리를 목에서 비틀어 끊고 몸은 아주 쪼개지 말며 그 속죄 제물의 피를 제단 곁에 뿌리고 그 남은 피는 제단 밑에 흘릴지니 이는 속죄제요. 그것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기념물로 한 움큼 가져다가 제단 위 여호와의 화제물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는 속죄제라. 비둘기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러면 고운 가루는 또 어떻게 되었습니까? 말씀드리지 않아도 죄에 대한 결과가 어떠한지 성도님들께서는 잘 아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받아야 할 책임, 형벌을 양과 염소, 비둘기, 그리고 고운 가루를 통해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어떠한 죄든지 간에 하나님께서는 그 죄에 대해서 우리에게 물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의로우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또 하나님께서는 그 죄에 대하여 우리에게 돌아설 기회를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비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과 공의라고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서도 우리가 짓는 죄에 대해서 시간이 흐르고 또 상황이 변하다 보면 우리가 책임을 지지 않는다, 않아도 괜찮다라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죄를 분명히 우리에게 물으실 것이고 그 죄로부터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또 허락하실 것입니다. 그 기회를 우리가 잡지 않는다면 본문에서 묘사된 제물처럼 우리는 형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공의로우심에 감사하며 우리를 죄로부터 돌이켜 돌아올 것을 촉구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죄로부터 돌이켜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천년이 어제와도 같은 주님, 시간을 초월해 늘 우리를 바라보시는 주님이시지만 우리는 그것을 잊고 우리가 지은 죄를 부지불식간에 지우며 그것을 뉘우치지 않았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자비하심에 기대어 우리가 우리의 죄를 스스로 자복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의 죄 대신 죽음을 맞이한 제물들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그런 형벌을 받지 않게 우리의 죄를 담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며 또 감사하며 한 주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자비하시고 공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